근데 그때, 그때가 언제냐면 삼백십삼 년 삼 세기 때거든요. 그때의 모습이 오늘날의 우리 기독교의 모습하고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그게 무슨 말이냐면 기독교가 많이 압박을 당했어요. 그리고, 그리고 그날 밤에 잠을 자는데 꿈속에 콘스탄티누스 황제의 꿈에 예수님이 나타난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 표시, 어떤 표시? 이 표시를 깃발로 세우고 진격하면 이긴다. 기독교의 표시를 깃발로 세우고 진격하라. 그렇지 않으면 진다고 그런 거예요. 꿈에서 깨어난 콘스탄티누스가 대장장을 불러요. 그리고 순금으로 깃발을 만들라고 그래요. 순금으로 깃발을 만들고 여기에 십자가를 보석으로 십자가를 만들라고 그래요. 그리고 생각하다가 모든 군사의 방패에다가 방패 여기에다가도 십자가를 다 그려넣으라고 그래요. 그리고 진격을 합니다. 티베리강에서 두 군대가 만나요. 거기에서 막센티누스가 저격당해서 그 강에 빠져 죽어요. 황제가 죽어버리니까 그 나머지는 오합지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콘스탄티누스가 승리를 하고 황제가 돼요. 진짜 황제가 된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선언합니다. 그리고 밀라노에 모여서 협의를 합니다. 이제 이 나라는 기독교가 국가야. 기독교의 국교는 기독교야 라고 선포합니다. 그리고 이 기독교가 로마의 종교가 되는 거예요. 그걸 밀라노 칙령이라고 해요. 그 칙령을 받고 이제 기독교가 대접을 받는 시대가 된 거예요. 누가 전도하든 유일하신 예수님이라고 고백을 하든 우리 하나님만이 진짜 신이라고 얘기하든 누구도 핍박하는 사람이 없고 다 인정하는 시대를 사는 거예요. 그랬더니 해이해진 거예요. 그때부터 기독교가 해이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게 긴장하면서 매일같이 하나님께 무릎 꿇고 기도하던 긴박한 상황에 살던 그 모습이 다 사라져버리고 자기 생각대로 자꾸만 변화가게 된 거예요. 프랑스에서 H는 묵음이에요. 발음을 안 해요. 그래서 이거 없다고 치면 아비투스예요. 아비투스는 제이의 본성이다 그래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성격, 성질, 본성이 있어요. 그 본성 말고 그 외에 제이의 본성이라 그래요. 근데 이 아비투스는 어디에서 그 말이 단어가 나왔냐면 라틴어에서 왔는데 하바레라는 이 단어에서 아비투스라는 말이 생겼어요. 원래 하바레라는 이 말은 가지다, 보유하다, 소유하다 이 뜻이에요. 가진 거예요. 가지고 있다. 자, 제이의 본성이라 했어요. 내가 태어날 때 본성은 따로 있고 내가 태어나서 봤더니 예를 들게요. 이재용이가 삼성 회장인데 자기가 태어날 때 이 세가 아니에요. 이 세의 아들로 태어났어요. 자기는 이, 지금 재벌이 아니에요. 근데 아버지가 재벌이다 보니까 그 환경에 묻혀 살면서 재벌의 모습으로 자꾸 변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재용이가 자기 아버지 이건희 밑에서 사는데 한강 밑에 거지처럼 살진 않죠. 아버지 재벌의 그 수준에 맞는 환경을 접하면서 이 세로, 재벌의 이 세로 자꾸 변해가더니 나중에는 본인이 뭐가 돼요? 재벌이 된다 이 말이에요. 아비투스라고 해요. 여러분, 사회학자, 프랑스 사회학자가 아비투스라는 말을 제일 먼저 꺼냈는데 이 책을 읽으면서 제가 깨달은 게 아비투스가 뭘까? 성경에서 딱 떠오르는 게 있더라고요.
Deny yourself. 자기를 부인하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 자기를 부인하는데 어떤 걸 부인하냐면 이 본성을 보인, 본성을 버리라는 거예요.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예수님의 사람이 아니었죠. 예수님이 누군지도 몰랐잖아요. 근데 누군가에 의해서 예배당에 나왔더니 예수님이 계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모임 단체, 그룹에 자꾸 내가 속해 있다 보니까 아, 나도 모르게 예수의 사람으로 변해갔던 거예요. 이게 이 본성이에요. 제이의 본성. 근데 이 본성은 나의 나, 진짜인 나예요. 근데 이 진짜인 나를 버리라는 거예요. 왜? 예수님을 몰랐을 때 나니까. 예수님을 몰랐다는 얘기는 뭐예요? 죄인이라는 거예요. 네가 예수님을 알기 전에 본성은 죄인이야. 그 본성을 deny, 부정해야 돼. 버려야 돼. 그래야 네가 제이의 본성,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될 수 있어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보세요. 예수님은 이제 내가 대제사장과 사두개인과 바리새인에 의해서 붙들려서 죽을 거야. 내가 힘이 없어서 죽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죽어야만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죽어야 돼. 그런데 죽고 나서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날 거야 라고 했는데 베드로는 죽는다는 단어만 생각하는 거예요. 예수님 죽어? 그동안에 우리가 봤던 그 기적, 이적은 다 뭐야? 아니, 내가라도 막을 수 있어. 예수님의 이 힘만 가지고 있다면 내가 막을 수 있어 라고 생각하고 예수님, 그런 일은 절대로 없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에게 위로를 하는데 예수님 뭐라 그래요? 사탄아 물러가라. You do not have in mind the concern of God. 하나님에 대해서 염려가 하나도 없이 네 마음에 있도다. 네 마음에는 하나님에 대한 생각이 하나도 없어. But merely human concerns. 단지 인간의 생각뿐이야. 인간의 생각뿐이야. 여기서 중요한 게 이거예요. 인간의 생각뿐이야. Merely, 단순히 human concern, 인간의 생각밖에 없어요. 여러분, 여기서 잘 생각 한번 해보세요. 우리가 왜 가짜로 살까요? 진짜 많은 사람이 가짜로 살아요. 특히 목사님들 진짜 많아요.
내가 제일 염려하는 게 그거예요. 왜 가짜로 살까? 멋있어 보이거든요. 내가 이 목사보다 내가 더 멋있는 성령의 역사가 있어라고 보여지기 위해서거든요. 근데 그게 이 본성이거든요.
아멘.
이걸 죄라 그래요.
아멘.
근데 우리는 이 죄를 절대로 못 버리죠. 왜? 내가 잘났으니까. 근데 아비투스의 제이의 본성은 무슨 뜻인지 아세요? 하류층에서 중산층에 올라가는데 이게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내가 살아온 하류층과 지금 살고 있는 중산층은 너무나도 격이 달라요. 또 중산층에서 상류층으로 올라가는데 엄청나게 힘이 들어요. 왜냐하면 이 사회에 사는 이 행동거지, 습관, 모든 것이 내가 살고 있었던 이거하고 달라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피에르 사회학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돈을 갑자기 많이 벌어서 부자가 됐을 때 파티를 열고 마음 놓고 먹고 마시는 모습을 보여주는 건 아무나 할 수 있다. 그런데 진짜 상류층처럼 절제하며 있는 듯 없는 듯 하는데 무언가 진짜 상류층이라는 것을 몸으로 보여주는, 말을 안 해도 느낄 수 있는 그 모습은 힘들다는 거예요.
아멘.
바로 이거예요. 예수님이 진짜 베드로를 사탄이라고 했을까요? 그 생각하는 마음이 잘못됐다는 거예요.
아멘.
지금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내가 보여주려고 하는 거, 내가 잘났다고 하는 거, 이런 모습들이 다 본성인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 본성을 버려야만, 버려야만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나를 따르려거든 이렇게 돼 있어 성경에. 근데 영어 성경에는 Whoever want to be my disciple, 내 제자가 되고 싶어 하는 누구든지 라고 돼 있어요.
네.
Deny yourself. 내 제자가 되려면 네 자신을 부인해. 네 본성을 버려야 돼.
아멘.
And take up your cross. 네 십자가를 짊어져. And follow me. 그러고 날 따라와. 그러면 you are my disciple. 너는 이제 내 제자가 되는 거야. 예수님의 말씀을, 이 귀한 영혼의 말씀을 성도들한테 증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증거하는 목사가 진짜 말씀을 올바로 증거하는 것도 중요해요.
아멘.
불러 불러 성령 받고 중요해요.
예.
근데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런 거 다 필요 없어. 그것도 중요하지만 네 이름이 하늘나라에 기록된 것을 기뻐하라고.
네. 아멘.
누가복음 십 장 이십 절에 기록된 것처럼 여러분, 아무리 우리가 기적을 일으키고 방언을 터뜨리고 사람을 살리고 어떤 일을 해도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것이 바로 이거예요.
아멘.
이걸 못 버리면 내 제자가 될 수 없어요. 이 말이 무슨 뜻인지 아세요? 천국에 갈 수 없다는 거예요.
네.
예수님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삼 절에 나와 있잖아요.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갈 수 없다고. 하나님의 뜻대로 해야만 된다고.
아멘.
그런데 무슨 말입니까 주님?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이적을 일으키고 귀신을 쫓고 내가 선지자 노릇을 하지 않았습니까? 라고 했을 때 도무지 기억이 안 난다는 거예요. 내가 너를 도무지 기억할 수가 없구나. 왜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그 기적을 일으켰는데, 예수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죽은 자를 살렸는데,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목사님, 목사님, 서경옥 목사님, 저분이 사람을 살렸대. 얼마나 많은 추억을 받았는데 예수님을 모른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얘기해도 안 고쳐져요. 차라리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지 모를 때 왔었던 사람들은 고쳐져요.
아멘.
그런데 예수님에 대한 공부를 하고 목회를 하고 집사가 되고 장로가 되고 권사가 됐는데 못 버려요. 왜 못 버려요? 왜? 지옥 갈 준비가 돼 있는 거예요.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는 죄의 몸이 죽어 옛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옛사람이 옛사람이 본성인 거예요.
아멘.
제이의 본성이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예수를 몰랐을 때의 이 본성이 바로 옛사람인 거예요.
아멘.
Our old self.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옛날의 모습. Crucified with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는 거예요.
아멘.
그 몸이 죽었기 때문에 제이의 본성인 아비투스로 살아가야만 인정을 받을 수 있다는 게 그것이 진짜라는 말이에요. 가짜가 아니라 진짜라는 거예요. 여러분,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 진리를 알지니 너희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이 말 뜻이 무슨 말인지 아세요? 진짜가 되라는 거예요. 진짜가 되면 자유함을 얻는다는 거예요.
아멘.
가짜로는 절대로 자유함을 얻을 수 없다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치장을 하고 잘난 척하고 성령 받은 것 같고 하나님의 사람인 것 같지만 자유함이 없는 거예요. 항상 찔림이 있는 거예요. 전라도 말로 꺽정 세운 게 있어. 뭔가 걸려. 거시기한 게. 왜? 남들한테는 자기가 믿음이 최고인 것 같은데 자기가 알거든요. 여러분, 여러분들 자신 알죠? 여러분들 스스로 자신 알잖아요. 근데 아닌 것처럼 흉내를 하고 쇼를 하고 있잖아요.
네.
콘스탄티누스 황제 이후 우리 기독교가 그렇게 변하고 있다는 거예요. 오히려 핍박을 받고 죽을 것 같고 압박을 당할 때는 십자가 앞에 무릎을 꿇고 예수님만 바라봤던 우리가 먹고 살만하고 이제 가진 것 같으니까 모양에만 집중을 하는 거예요.
아멘.
내가 내 것을 버리지 못하고 자꾸만 옛날 것을 갖다가 치장을 해가지고 그것으로 남들에게 보이려고 하고 내가 예수님 사람인 것처럼. 여러분, 아무리 목사라고 해도 사람들이 보면 다 알아요.
주여, 아멘.
옛날에는 무식하고 몰랐을 때는 목사라고 하면 다 목사님이라고 쳐다보고 존경하고 따랐는데 지금은요, 목사님보다 더 배운 사람이 더 많아.
주여.
가짜가 뭔지 진짜가 뭔지를 더 잘 알아요.
아멘.
그런데 목사들만 모르고 계속 속이려고 그래. 이게 속아 넘어가요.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초보를 누구에게서 배워야 할 사람이 되었으니 단단한 음식은 먹지 못하고 젖이나 먹을 자가 되었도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 하나님의 초보의 말씀이 무슨 뜻인지 아세요? 기초적인 하나님의 말씀, 그렇게 말씀을 통해서 풀이를 해보면 다 나와 있고 내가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알 수가 있는데
아멘. 아멘.
그거를 파악하려고 안 해요.
좋은 말만 다 갖다가 성도들한테 덮어씌우고 목사를 존경하라, 목사, 담임 목사를 추하라, 담임 목사를 먼저 대접하라, 담임 목사를 다, 아니 담임 목사를 대접하라는 말이 여기 어디 있어요? 있어요. 목사나 선지자들 좋은 거 있으면 같이 먹으라고 있어요.
아멘.
높은 자리에 앉히고 대접하라는 말은 없어요.
아멘.
그리고 내가 예수인 것처럼 흉내내라는 말도 하나도 없어요. 내가 성령 받았다고 자랑하라고 하는 거 하나도 없어요. 오히려 자랑하는 자는 상급을 다 받았으니 하늘나라에서 상급이 없다고 얘기해요.
아멘.
여러분, habitus로 살아야 돼.
아멘.
진짜로 살아야 돼. 가짜가 아니라 진짜로. 여러분, 여기에 있는 성도들이 나는 어마어마한 큰 무리라고 생각을 해요.
네.
어떤 뜻에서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되새기며 우리라도 진짜가 된다면 어마어마한 무리가 되는 거예요.
네. 아멘.
여러분들이 몇만 명, 몇십만 명의 교회를 다 이기고도 능가하는 그런 능력이 우리에게 있어요.
아멘.
왜냐하면 we are the real, 우리가 진짜니까.
네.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서 벗어나면 그 사람들이나 우리나 똑같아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진짜인 아비투스 본성을 가지고 이제 말씀을 바라보십시오. 그러면 내가 고쳐야 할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아멘.
천국을 가기 위해서 예수님을 만났죠. 근데 그 길을 가려면 우리가 인내할 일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야고보서 일 장 이 절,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기쁘게 생각하라는 거예요. 여러 가지 시험을, 시험을, 시련을 당하는데 어떻게 기쁘게 여겨요? 이게 바로 기독교의 덕목이었다는 거죠. 인내.
아멘.
너희가 참고 믿음의 시련의 인내를 참고 견디면 큰 것을 얻게 된다고 말씀하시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어요. 여기에서 큰 것, 여러분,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큰 것이 아니에요. 세상적인 그 큰 것이 아니라 천국에 갈 수 있는 그 길이 네 눈에 보일 거야.
아멘.
그러면 진짜가 될 수 있다는 이 뜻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아비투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가 죄인이었는데 이제 의인이라는 이 사실을 알고 사는 아비투스의 진짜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